언어가 분별식을 일으키는 시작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수행자는 언어의 이 분별식이라는 한계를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까요?
자, 언어의 분별심은 간단해요. 너 밥 먹었어? 이거랑 밥 먹었어? 언어지만 다르잖아요. 거기에 실려있는 마음이 다르고 에너지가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말을 갖고 아무리 얘기하고 유의를 해도 소용이 없는 거야. 담겨있는 마음이 중요하지. 언어를 구사할 때 그래서 언어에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쌍욕을 날려도 거기에 마음이 실려있지 않아. 그리고 강력한 에너지가 실려있으면 욕을 해도 그게 그 사람한테 도움돼. 그래서 내가 가끔 쌍욕을 빡 하는데 상대는 좋아서 웃고 시원하다고 하는 건 속에 욕을 듣고 싶은 놈이 있을 때 내가 해주는 거예요. 진짜 욕 듣고 싶은 놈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적 없어? 내가 너무 잘못할 때 누가 날 때리고 욕해줬으면 좋겠다 막 올라오잖아. 자기를 갖다 죽이고 싶은데 자기가 자기한테 못하니까. 그럴 때 내가 그 마음을 보면 확 해주면 그게 또 약이 되는 거야. 일반인들 그렇지. 언어를 조심하면 화를 안 내킬 거라고. 근데 여러분 그런 경우 못 봤어? 되게 착한데 꼴 보기 싫어. 그러면 그 사람은 이유를 몰라요. 수행하러 온 어떤 수행자가 그러더라고. 혜라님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말도 공손하게 하고 그 사람 듣기 좋은 말만 했다? 근데 회사 사람들이 나랑 안 놀아줘. 거기에 담겨있는 마음의 에너지가 진짜 중요한 거지. 그 또 에너지는 되게 세더라고. 옆에 왔는데 막 웅웅거리는 에너지가 사랑 달라는 집착 에너지가 엄마한테 버림받은 아기였던 거야. 내가 야 너는 사랑받고 싶은 애쓰는 마음이 너무 세서 그 사람들을 치는 거야. 그게 옆에만 와 있어도 힘들다가 올라오잖아. 그랬더니 제가요? 이러더라고. 마음을 모르니까. 어릴 때 엄마가 일하러 가서 할머니 집에서 자랐는데 할머니도 맨날 마을에 가서 일해주고 와서 하루 종일 기다렸대. 엄마 아빠를 하루 종일 기다렸어. 할머니를 하루 종일 기다렸어. 그러니까 날마다 얘가 오기만 해봐라, 오기만 해봐라. 이 마음을 말할 때 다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듣기 싫어. 하다못해 여직원한테 예쁘다고 얘기해주면 아우 그 소리 좀 그만해요 이러더래. 어느 날 화를 내고. 그래서 예쁘다고 얘기하는 게 그게 나쁜 말이었는데 왜 화내냐고. 그러니까 여직원이 가만히 생각하다 그러더래. 어, 맞는 말인데 이상하다고 왜 대리님이 얘기하면 나는 화가 나냐고. 그 화나는 게 뭐냐면 말은 예쁘단데 거기 실려있는 마음은 나 좀 봐줘. 나 너 이제까지 기다렸어. 이 마음인 거야. 그리고 에너지는 뭐야? 확 빼서. 기다렸으니까 이제 빨리 사랑 내놓으라. 확 뺏는 에너지가 나가. 짜증이 올라오는 거지. 내 에너지를 뺏기니까. 뺏는 마음으로 말을 하는 사람하고는 같이 못 있어요. 착한 사람과 지내기가 더 힘들다는 얘기를 어른들이 가끔 해요. 그게 뭐냐면 착한 사람은 너무 참아서 말할 때 에너지가 나와. 이렇게 뺏는 에너지가. 그러니까 머리로는 몰라. 우리 같은 사람은 딱 가면 알지. 이 사람이 내 에너지를 뺏는 거.
그치만 보통 일반인 같은 경우는 그 뺏는 에너지를 어떻게 느끼냐면 기분 나빠. 같이 있으면 답답해. 짜증나. 죽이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느껴요. 그리고 왠지 모르게 싫어. 재미가 없어. 같이 있으면 재미있고 편안하고 시원하고 그럼 같이 있고 싶어. 이건 뭐냐면 나보다 긍정적인 생명의 기운이 세서 에너지를 많이 주는 사람이야. 마음을 인정해서 어, 마음이 잘 돌고 에너지 차원까지 가서 남의 기순환도 잘 돕는 사람이야. 근데 자기 마음을 인정 안 하고 머리에 분별심으로 살았던 사람일수록 어, 마음 에너지를 돌릴 힘이 없어. 자기 것도. 그러니까 어때? 옆에 사람한테 가서 남의 에너지를 뺏어 먹어. 내 마음 에너지를 충분히 돌려서 기운을 못 얻으니까 자꾸 용기를 얻고 싶어. 그래서 가서 힘들다고 징징거리는 거야. 힘들 때 가서 어, 나 힘들어 막 이러면서 징징거리는 이유가 애기들이 그러는 게 엄마한테 에너지 받으려고. 그러니까 엄마, 엄마가 에너지 줄 힘이 없으면 아 저리 가서 놀아 이러잖아요. 그게 에너지의 문제인 거지 언어의 문제가 아니야. 그래서 말을 조심할 필요 없어. 언어에서 시작된다고 머리만 그렇게 생각할 뿐이야. 공부되면 자기가 시원한 에너지를 쓰면, 여러분도 안 그래? 우리 수행자 중에 성질 더럽고 막 어, 욕도 잘하고 이런데 좋아하잖아 막 걔를. 왜 그래? 마음의 기운은 자기 마음을 인정해서 그렇게 막 거칠은 에너지도 써서 오히려 사람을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에너지인 거야. 도와주는 거야. 귀신 같아요, 이 몸은, 잠재의식은. 그래서 나한테 에너지를 주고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은 가고 싶어하고 내 에너지를 자꾸 뺏어가네. 나를 힘들게 해. 자꾸. 이런 사람은 안 만나고 싶은 거야. 그건 착한 척하고 언어를 잘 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언어를 조심할 필요 별로 없다. 단 사회적으로 금기시대는 욕이라든가 상대를 모욕하는 아주 저급한 언어 이런 거만 일반인한테 조심하면 되고, 에너지를 아는 마음 열리는 수행자는 벌써 쌍욕 날려도 좋아하면서 같이 놀고 하잖아. 에너지 차원에서는 욕도 필요한 거거든. 분별심이 있는 인간은 욕은 나빠. 착하고 깨끗하고 예쁜 말만 써야 돼. 그것 또한 분별심, 가해자의 집착이에요. 욕도 필요한 거야. 내 조상 속에 욕을 먹은 아픈 마음이 있잖아? 그럼 또다시 욕을 먹어서 그 아픔을 느껴서 이거를 소거해서 내 에너지를 정화하고 싶은 거야. 내 마음을, 무의식을. 그래서 에너지를 돌리고 싶은 거야. 기운을. 상대가 원하는 걸 해줄 때 그 사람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인데, 상대가 욕을 먹고 싶은 에고가 올라와 있을 때 자기도 모르게 딱 해주는 거야. 근데 늘 뺏는 마음일 때, 즉 뺏는 마음도 인정을 못한 사람은 뺏는 마음 자체가 되지. 이럴 땐 남이 원하는 걸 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말만 해도 그 이해 못 받은 에너지가 이해 못, 못 해주니까 상대도 답답하게 만들죠. 사랑 못 받는 거야. 그래서 그 말이라는 언어에 대한 분별심을 뛰어넘어야 되고, 그러니까 현대인은 참 도닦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적으로는 이게 언어가 되게 중요하지, 그치? 그 논리에 의해서 또 움직이는 게 마음이고, 이 마음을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수행단체가 필요하지. 같은 목적을 가진 연대가 필요한 거예요. 일반인들 사이에서 틀려, 목적 자체가. 그리고 마음이 안 열려서 이럴 때는 이게 참 공부하기가 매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더 무의식의 깊은 곳으로 가고 조금 더 깨진 사람이 진짜 필요한 거야. 이 도 닦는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으면 나는 그 제자리에서 뱅글뱅글뱅글 한 몇 년을 도는 거야. 그런데 자기보다 의식이 조금만 깊게 들어간 도반이 있으면 탁 깨주는 거야. 나같이 좀 더 깊게 들어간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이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몇 년을 할 거를 한 번에 이렇게 팍 해주면 그게 깨지는데 시간이, 시간이 없는 거야. 무의식에서 내가 깨지는 게 시간인데 그게 한없이 흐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를 하다 보면 먼저 간 선배 수행자나 스승에 대해서 되게 존경하게 돼 있어. 왜냐하면 자기가 혼자 할 때 그게 얼마나 힘들어. 그 사이 안에서 분별심으로 계속 도는데, 그쵸? 그래서 이렇게 언어에 대한 분별심에 갇히면 끝이 없는 거야. 나 같은 경우도 욕을 들으면서 언어에 대한 분별심이 깨졌어요. 어느 날 술 먹은 아저씨가 그러대. 야, 쌍년아! 이러길래 분노가 빡 올라왔는데 순간 늘 나의 마음을 보는 버릇이 돼 있었지. 딱 보니까 이 화내는 게 쌍년이더라고. 그래서 웃었지. 쌍년이구나. 쌍년이 화낸 거야. 그치? 쌍년이 없으면 들은 놈이 없는데 화를 내겠냐고. 분별심을, 언어에 대한 분별심을 내는 놈이 바로 그 놈이야. 화를 내고 좋다고 하고 달콤한 말을 듣고 좋다고 할 때 그게 좋은 거야? 사람은 벌써 좋은 얘기만 들으려고 하고 언어에 대해서 이건 좋은 말, 이건 나쁜 말 분별할 때 그게 또 가해자가 되는 거야. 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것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언어에 대한 분별심을 깨는 게 먼저 시작이 돼요. 수행자는. 그래서 듣기 싫은 말을 먼저 듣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훈련돼서 듣기 싫은 말 웬만큼 다 들어. 듣기 싫은 말 딱 듣고 나서 예전 같으면 어떻게 그런 말을 하세요? 이렇게 분별심 쓰지만 지금 이러잖아. 아, 아픔이 올라오네요. 열등감이 올라옵니다. 마음이 딱 올라와. 그치? 그리고 이 마음을 쓰는, 아, 사랑받고 싶은 집착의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아, 이 열등이를 안 보고 싶은 가해하고 거부하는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하고 에너지 차원까지 들어간 아기도 있고. 그래서 수행할 때 제일 먼저 깨지는 게 그 분별심, 언어에 대한 분별심이에요.